안녕하세요, 하이영이에요. 오늘은 드래곤볼 소프비 피규어와 짱구는 못 말려 소프비 피규어와 치이카와 피규어와 그리고 크레용신짱 액자 컬렉션 크보빵 띠부씰깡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먼저 어, 전에 뽑았던 짱구는 못 말려 철수, 그리고 짱아, 그리고 훈이 요렇게 있거든요. 어, 그런데 어, 요거를 찍다가 한번 뜯다가 사라졌거든요. 그럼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요렇게 손오공 전에 뽑았고요. 피콜로 이렇게 뽑았고요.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짜잔! 오, 마인부가 나왔어요. 어, 굉장히 통통하니 귀엽게 생기게 나왔네요. 오, 크기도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립도 되고요. 이렇게 앞모습이고 옆모습, 뒷모습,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약간 말랑말랑한 정도고요. 그 다음에는 뭐 과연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중복 아니고 베지터나 요 손오공 여의봉 들고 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잘 안 뜯어지네. 어, 원하는 게 나왔어요. 야, 운이 굉장히 좋은데요. 손오공 여의봉 들고 있는 게 나왔어요. 굉장히 이쁘게 조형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정면, 옆면, 뒷면, 아랫모습. 야, 이쁘네요.
이렇게 전에 뽑았던 거고요. 그리고 피콜로, 그리고 훈이. 자, 짱구는 못 말려 피규어는 뭐가 나왔을까요? 지금 나온 게 철수, 훈이, 짱아 요렇게 있거든요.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짜잔! 오, 짱구, 잠옷 입은 짱구 주인공이 나왔어요. 야, 이번에 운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잠자는 짱구 모습. 먹다가 잠들었네요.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다음에는 뭐가 나왔을까요? 으짜. 오, 부리부리 대마왕. 야, 중복 없이 잘 나오는데요. 성공적. 근데 유리가 뽑고 싶거든요. 나중에 꼭 나오길 바라며 잠자는 모습, 부리부리 엉덩이 귀엽네요. 자, 치카 우사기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어, 요거는 그냥 얼굴에 그려진 건 당연히 나오는 것 같아요. 우사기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크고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안에 뭐 껌 같은 건 이건 안 들어있네요. 이렇게 모자를 쓴 우사기 옆모습, 뒷모습, 아래 꽁지가 굉장히 귀엽게 나왔죠. 그 다음에 액자 컬렉션. 어, 주인공 짱구. 예, 잘 뽑았어요. 다음에는 오, 낚시하는 짱구 사탕. 요렇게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요. 요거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액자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띠부실은 과연 마스코트가 나왔을까요? 키움 이현종 선수가 나왔네요. 두산베어스 이영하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누구? 김성민 선수가 나왔네요. 오늘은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